안녕하세요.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화폐금융론의 큰 그림을 함께 그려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그중에서도 가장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금융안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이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우리 금융 시스템, 이걸 과연 어떻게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이 중요한 질문을요, 정운찬 교수님 교재를 바탕으로 아주 쉽고 재미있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여정은 크게 네 단계입니다. 첫째, 아주 오래된 논쟁이죠. 시장이냐 규제냐, 금융 안정을 위한 두 가지 큰 흐름을 먼저 살펴볼 거고요. 둘째, 이 둘을 기가 막히게 합쳐놓은 금융 안전망의 비밀을 서커스단 비유로 풀어볼 겁니다. 셋째, 근데 이 안전망에 생각지도 못한 위험이 숨어 있거든요. 그게 뭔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그 위험을 해결할 결정적인 열쇠는 과연 무엇인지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하죠. 금융 시스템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두고 정말 오래된 논쟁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걸 그냥 시장에 맡겨두어야 한다. 아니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 이 근본적인 철학의 대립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시장 규율이에요. 말 그대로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에 맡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예금자들이나 주주들이 은행을 쭉 지켜보다가 저 은행 좀 위험한데? 싶으면 돈을 싹 빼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위험한 은행은 위축되겠죠. 이런 방식이고요. 반면에 오른쪽 규제 규율은 정부 같은 감독기관이 직접 나서는 겁니다. 이런 투자는 너무 위험하니까 하지 마세요. 딱 법으로 정하고 잘 지키는지 감시하는 거죠.
아마 많은 분들이 민수 학생처럼 생각하실 거예요. 둘 중에 그냥 더 좋은 걸로 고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되게 간단한 문제처럼 보이죠? 하지만요, 역사를 쭉 돌아보면 이게 결코 간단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타임라인 한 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자, 보세요. 시장에 거의 모든 걸 맡겼던 19세기에는 금융위기가 끊이질 않았어요. 결국 1930년대 대공황이라는 엄청난 사건을 맞게 되죠. 그래서 그 이후엔 정부가 나서서 규제를 엄청나게 강화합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또 경제가 너무 활력을 잃는다는 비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70년대부터 다시 시장의 자유를 강조했죠. 그 결과가 뭐였을까요? 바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였습니다. 마치 시계추가 이쪽 끝에서 저쪽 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건 둘 중 하나를 고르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한쪽만으로는 완벽할 수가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최적으로 배합하느냐, 바로 그겁니다.
그럼 그 최적의 배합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그게 바로 공적 금융안전망이라는 개념으로 나타납니다. 저는 이걸 설명할 때 서커스단 비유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들어보시면 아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힌 비유거든요.
자, 먼저 정의부터 한번 볼게요. 금융안전망. 말 그대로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도록 국가가 마련해 놓은 안전장치입니다. 보통 세 개의 큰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봐요. 첫째는 평소에 은행들이 너무 위험한 장사 못하게 막는 건전성 규제. 둘째는 진짜 위기가 터졌을 때 중앙은행이 구원투수로 딱 나서서 돈을 빌려주는 최종 대부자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은행이 망하더라도 우리 예금은 지켜주는 예금보험제도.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자, 이제 이 좀 딱딱한 개념을요, 서커스단에 처있는 안전 그물이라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훨씬 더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자, 이 비유를 하나씩 한번 맞춰볼까요? 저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줄을 타는 곡예사는 누구일까요? 바로 금융기관, 즉 은행입니다. 이 곡예사를 조마조마하게 지켜보면서 관리하는 서커스 경영자는 바로 금융감독자겠죠. 그리고 숨죽여서 이 쇼를 지켜보는 관객은 바로 우리 같은 예금주나 돈을 빌리는 기업들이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서커스단의 주인, 그러니까 이 안전그물을 설치하는 비용을 대는 주체가 누구냐는 거예요. 바로 건전한 다른 은행들과 우리 납세자들입니다. 정말 절묘하지 않나요?
서커스에서 안전그물이 그냥 곡예사가 떨어져서 다치는 걸 막으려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물이 있기 때문에 곡예사가 더 멋지고 더 아슬아슬하고 환상적인 묘기에 도전할 수 있다는 거죠. 즉, 건전한 위험 추구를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 금융 안전망도 똑같아요. 은행이 망할 걱정에 웅크리는 게 아니라 좋아, 안전망이 있으니 한번 과감하게 유망한 기업에 투자해보자. 이렇게 경제 성장을 이끄는 멋진 쇼를 보여주도록 장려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안전망에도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숨어 있어요. 바로 그 안전함 자체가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역설이죠.
그 문제의 이름이 바로 도덕적 해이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이니까요. 이 단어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네, 맞아요. 수진 학생 질문이 바로 핵심을 찌르는 거죠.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교수님, 안전한 게 좋은 거잖아요? 근데 안전그물이 왜 위험하다는 말씀이세요? 정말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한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볼까요? 은행 입장에서 어차피 내가 떨어져도 저 그물이 날 받아주겠지? 이런 생각이 들면 어떻게 될까요? 더 위험한 묘기를 더 과감하게 시도하겠죠? 즉, 정부가 구제해줄 거라 믿고 과도한 위험을 떠안게 되는 겁니다. 우리 같은 예금자도 마찬가지예요. 내 돈은 예금보험이 지켜주는데 뭐 하면서 우리 돈을 맡긴 은행이 건전하게 운영되는지 감시할 필요를 못 느끼게 되죠. 심지어 감독기관조차 아, 내 임기 중에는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 하면서 어려운 결정을 자꾸 미루는 규제 유예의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안전망만 믿고 스스로 조심하지 않게 되는 것, 이게 바로 도덕적 해이의 무서움입니다.
그럼 이 도덕적 해이라는 아주 골치 아픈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금융안전망의 약점을 보완할 마지막 열쇠를 함께 찾아봅시다.
도덕적 해이가 왜 생기냐면요. 그 근본 원인은 바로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한쪽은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데 다른 쪽은 잘 모르는 상태를 말해요. 은행은 자기네 재무 상태가 어떤지 속속들이 알지만 우리 같은 예금자나 감독자는 잘 모르잖아요. 서커스로 치면 관객석에서는 저 곡예사가 지금 얼마나 무리한 동작을 하는 건지, 저 그물이 얼마나 튼튼한지 자세히 볼 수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정보의 불균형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에요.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 명료합니다. 바로 투명성이에요. 캄캄한 서커스장에 조명을 환하게 켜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곡예사의 움직임 하나하나, 그물의 상태까지 똑똑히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 현실 세계에서 이 조명 역할을 하는 곳들이 바로 신용정보회사나 신용평가사 같은 기관들입니다. 이 회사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 기업들의 신용정보를 싹 모아서 분석한 다음에 마치 성적표처럼 이 회사는 A등급, 저 회사는 C등급입니다. 이렇게 등급을 매겨서 시장에 널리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같은 시장 참여자들이 스스로 아, 저 은행은 위험하니까 피해야겠다. 이 은행은 건전하니까 거래해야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시장 규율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죠. 규제라는 안전망 위에서 정보라는 조명을 환하게 비춰서 시장이 스스로 건강하게 움직이게 만드는 것. 정말 멋진 협력 아닌가요?
오늘 내용 조금 복잡하게 느껴졌나요? 네, 맞아요. 화폐금융론이 처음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건 그냥 딱딱한 이론이 아니에요. 우리 사회의 안정을 지키는 아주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쓰인 것처럼 세상을 이해하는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되니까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대한민국의 금융안전망은 과연 지금 얼마나 튼튼할까요? 그리고 그 안에는 도덕적 해이라는 숨겨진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는 않을까요?